최근 우리의 삶은 어떠신가요? 성경대로 말씀대로 주님과 동행하고 예수 안에 사는 것이 우리에게 선입니까? 의입니까? 거룩입니까? 생명입니까? 그래서 그때에, 그때가 어떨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무슨 선한 것이 있을까 의심하고 의문을 갖는 광야의 삶 같을 때, 그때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임할 것을 성경은 말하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 세례 요한을 보내십니다. 세례 요한을 보내신 것은 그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 준비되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죠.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박합니다. 천국이 도래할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마지막 때의 징조가 성경이 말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중 가장 큰 징조는 돈 사랑이죠. 근데 그 이유는 뭘까요? 자기 사랑이에요. 하나님 나라가 가깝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다시 올 때가 가깝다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돌아오라는 거예요. 복음으로 돌아오라. 예수님께로 돌아오라. 거기가 생명의 길이고 소망의 길이고 영생의 길이다. 그러나 사람들의 귀에 들리지 않아요. 아무런 감동이 없어요. 불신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직도 다른 곳에 소망이 있다, 선한 것이 있다 생각하십니까? 아직도 세상에 선한 것을 기대하고 세상에 기대하며 사시나요? 그래도 돈은 있어야지, 그래도 아직도 세상에 미련을 갖고 있나요? 우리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와 성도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우리에게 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길 원해요. 이 광야 같은, 이 사막 같은 곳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여호와의 대를 평탄케 하라, 다시 오실 예수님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삶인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계신 건가요? 내가 주를 위해 계신 건가요? 우리는 재림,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주님을 예비하는, 주님을 준비하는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Geumgok교회 온 성도들은 그때 깨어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 주를 예비하고 주의 길을 평탄케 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빛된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Geumgok교회 온 성도들은 이사야의 말처럼 요한복음 일 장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길을 준비하고 주의 길을 예비하고 광야에 외치는 자로 이 땅에 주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소망되심을 고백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